자, 9쪽에 개념 확인부터 한번 설명을 해줄게. 자, 우리가 a를 어떤 수로 놨을 때 그 a의 제곱근을 구하란 얘기야. 자, a가 1일 때 개념 확인. 자, a가 1일 때 1의 제곱근. 자, 1의 제곱근은 양의 제곱근은 얼마야? 음의 제곱근은 얼마고? 자, 양의 제곱근은, 자, 제곱근이란 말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 제곱근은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그 수가 되게 만드는 처음의 수. 그러니까 어떤 수를 제곱해서 1이 되게 하는 수. 얼마야? 1이지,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개가 있어. 자, 그래서 양의 제곱근은 1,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1. 그럼 합해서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2의 제곱근은 어떻게 되겠어? 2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2가 되게 하는 수가 있어, 없어? 우리가 알고 있는 유리수에서는 없지, 그지요? 그럴 때는 요 원래 수에다가 루트라고 하는 기호를 이렇게 붙여주면 돼. 그래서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그래서 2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된다 이거야. 자, 여기서 잠깐 설명을 하면 우리가 4의 제곱근을 구해라 라고 하면 어떤 수를 제곱해서 4가 되게 하는 요수가 있어 없어? 그러니까 2 곱하기 2 똑같은 두 수를 곱해서 4가 되게 하는 수, 2가 2라고 하는 수가 있잖아, 그죠? 그럴 때는 4의 제곱근은 플러스 2도 있고 마이너스 2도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있다, 유리수로. 그런데 이렇게 어떤 두 수를 제곱해서 2의 제곱근을 구해라 라고 했을 때 어떤 똑같은 두 수를 곱해서 2가 되게 하는 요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죠? 그럴 때는 요 네모는 그냥 곱해서 나온 수, 이 수에다가 루트라고 하는 기호를 이렇게 붙여주면 돼. 그런데 제곱근은, 양수의 제곱근은 내가 플러스 하나 있고 마이너스 하나 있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제곱해서 나오는 수가 어떤 수일 때 그 제곱하기 전의 수가 없잖아, 그지요? 그럴 때는 이렇게 루트라고 하는 기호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3의 제곱근, 3의 제곱근은 얼마가 되겠어? 양의 제곱근은, 자, 어떤 똑같은 두 수를 곱해서 3이 되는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플러스 루트 3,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3. 그래서 3의 제곱근 그러면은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4의 제곱근을 구해라. 그러면 양의 제곱근은 얼마? 얘는 플러스 2가 되겠지? 2 곱하기 2 하면 4가 되니까. 그리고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하면 플러스 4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제곱근이 얼마야? 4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자, 요렇게 해서 나머지 쭉 다 풀면 돼. 제곱해서 나오는 수가 없으면 루트를 씌워주면 된다 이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고. 자, 그러면 필수예제 3번 보자. 필수예제 3번을 보면, 자, 1번은 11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래. 그러면 우리가 얘는 그냥 제곱근을 먼저 구해보면 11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11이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1인데 양의 제곱근은 그 중에서 이 플러스 루트 11과 마이너스 루트 11 중에서 양, 즉 양수를 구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플러스 루트 11이 되는 거야. 자, 2번. 자, 2분의 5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래. 음의 제곱근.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얘는 제곱해서 2분의 5가 되는 수가 있냐 없나 찾아보라 그랬지, 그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얘는 그냥 루트 2분의 5인데 그 중에서 음의 제곱근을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만 붙이면 돼. 자, 3번. 자, 13의 제곱근을 구하래. 그러면 얘는 그냥 제곱근을 구하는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둘 다 써야 되지, 그지? 그리고 제곱해서 13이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루트 13 이렇게 되는 거고. 4번 제곱근 13. 얘는 그냥 루트 13을 말하는 거야. 자, 요 두 개 주의할 게 뭐냐면 13의 제곱근이라는 말은 제곱을 해서 13이 되게 하는 그 처음 수, 그걸 구하는 거기 때문에 플러스 루트 13 곱하기 플러스 루트 13에서 13이 되지, 마이너스 루트 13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13에서 13이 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있는 거야. 근데 제곱근 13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루트 13을 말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 구분 잘해야 돼. 제곱근 13이라고 하는 것은 제곱해서 13이 되게 하는 수, 그걸 구하는 게 아니고 그냥 루트 13을 구하는 거다, 이 얘기야. 알겠지? 자, 그럼 유제 3번. 유제 3번도 똑같은 문제야. 유제 3번도. 자, 유제 3번을 보면, 자, 1번 0.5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래. 자, 0.5의 양의 제곱근. 자, 제곱해서 0.5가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그냥 플러스 루트 0.5 이렇게 하면 되고. 자, 2번 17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래. 음의 제곱근. 그럼 얘는 어떤 똑같은 도수, 제곱 두 수를 곱해서 17이 되는 수가 없지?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17 이렇게 되는 거야. 자, 3번은 자, 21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랬지?
그러면 제곱해서, 즉 어떤 똑같은 두 수를 곱해서 21이 되는 수가 없잖아. 그지? 그럼 얘는 풀마 루트 21. 왜 풀마야? 여기서는 양의 제곱근, 여기서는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된 거고, 얘는 제곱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다 되는 거고. 자, 4번은 제곱근 2분의 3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알았어? 얘는 그냥 루트 2분의 3을 말하는 거다. 자, 유제 4번. <coughs> 자, 유제 4번을 보면, 자, 근호를 사용하지 말고 나타내래. 그럼 루트 25라고 하는 수는 얼마가 돼? 루트 25? 루트 25는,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둘 게 뭐냐면, 이 근호가 없어지려면 제곱하고 만나야 돼. 그러니까 이 25를 소인수분해 해보면 5의 제곱이지, 그죠? 그런데 이 제곱은 근호하고 상쇄가 돼서 없어져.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밑에 있는 수만 튀어나오거든? 그러니까 얘는 그냥 5라고 하는 수가 되는 거야. 즉 루트 5는 크기가 같은 수가 바로 5가 되는 거야. 정수로 바꾸면. 그럼 2번 마이너스 루트 0.09래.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 근호 안에 있는 수가 제곱이 되면 밖으로 튀어나온다 그랬잖아. 그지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루트 0.09는 얼마의 제곱이야? 0.3의 제곱이지? 그럼 이 제곱하고 근호하고 상쇄가 돼서 없어지면서 0.3이 튀어나오는데, 이 마이너스는 이 제곱의 영향을 받는 애야, 안 받는 애야? 안 받는 애고 이 수 자체의 부호잖아. 그지요? 그래서 마이너스 0.3이 돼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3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4. 자, 얘도 마찬가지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4는 8의 제곱이잖아. 그죠? 그러면 제곱은 근호하고 상쇄가 돼서 없어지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8 이렇게 되는 거고, 4번은 루트 81분의 1이잖아. 그죠? 근데 우리가 1의 제곱 해봤자 1이고 1은 그냥 1의 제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죠? 그걸 꼭 기억해 놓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81은 9의 제곱이지. 그죠? 그럼 9분의 1의 전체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왜냐하면 1도 1의 제곱하고 같은 수라고 그랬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은 9의 제곱분의 1의 제곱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제곱하고 근호하고 상쇄가 되니까 바로 9분의 1이 된다 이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유제 5번도 마찬가지야. 유제 5번. 유제 5번을 보면, 자, 루트 유제 5번이야.
루트 4의 제곱근. 자, 루트 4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래. 음의 제곱근. 그럼 루트 4의 음의 제곱근은 우선적으로 이 루트 4가 어떤 수와 같은지를 봐야 돼. 정수로 바꾸면. 그럼 얘는 루트 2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래서 즉 2 없어지니까 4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바로 2의 제곱, 2의 음의 제곱근을 구해라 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이라고. 알겠어? 그럼 얘는 얼마가 돼? 바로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지? 왜냐하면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는 없잖아. 그지요? 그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의 전체 제곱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래. 양의 제곱근. 그럼 이 말은 얘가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6의 전체 제곱하면 36이지, 그지요? 그러니까 즉 이 말은 36의 양의 제곱근을 구해라. 이 말하고 같은 말이라고. 알겠어? 그러면 36, 제곱해서 36이 되는 수는 뭐가 있어? 6이 있지, 그지요? 그래서 플러스 6이 되는 거라고.